예술가들에게는 미완성의 미학이라는 말이 낯설지 않습니다. 때로는 어쩔 수 없이 끝마치지 못한 작품도 있지만 의도적으로 미완성의 상태로 작품을 끝냄으로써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그런 예술가의 방법입니다. 이런 시도를 가리켜 미완성이라는 단어의 뜻인 non finito라는 단어를 써서 예술가들이 사용하지요. 유명한 음악가 슈베르트는 미완성 교향곡을 남겼죠. 음악을 저는 잘 모릅니다만은 제가 그래서 그 교향곡을 한번 들어보니까 나는 끝난 것 같은데 안 끝난 것처럼 끝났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미완성적인 상태로 끝남으로써 그 아름다움을 표현한, 그래서 미완성이기 때문에 더 유명해진 곡이 미완성 교향곡이죠. 슈베르트가 25살에 그걸 작곡했다고 하는데 비교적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죠. 31살에 떠났는데 6년의 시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교향곡을 완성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 교향곡을 완성하지 않았는가는 아무도 모르지요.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만은 다 상상해서 나온 얘기일 뿐입니다. 유명한 조각가 미켈란젤로도 많은 미완성의 작품을 남겼죠. 작품의 양이 많아서 미완성이 된 것도 있지만 그가 남기고자 하는 어떤 메시지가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노예상이라는 그런 조각 작품을 보니까 그 대리석에서 마치 노예가 자유를 찾아 뛰쳐나오는 듯한 그러한 모습인데 미완성으로 투박하게 완성되지 못한 모습이지만 오히려 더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유명한 이 미켈란젤로의 그 피에타상이 있죠. 그 바티칸 성당, 바티칸에 있는 성 베드로 성당에 가면 아주 정교하고 아름답게 만들어진 완벽할 정도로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피에타상이 있습니다. 근데 또 하나의 그 미켈란젤로의 피에타상이 있는데 그것은 미완성으로 끝난 그런 밀라노에 있는 피에타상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시작하다 만 듯한 그런 조각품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의미가 있는 것은 이 미켈란젤로가 90세의 나이에 그가 세상을 떠나기 며칠 전까지 그 조각 작품을 하다가 세상을 떠났다는 것이죠. 그는 분명히 자신의 작품이 완성되지 못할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미완성으로 끝나도 그 자체가 아름다울 수 있는 작품을 만들고 그리고 만들다 세상을 떠난 것이죠. 그래서 어쩌면 성 베드로 성당에 있는 완벽한 피에타상보다는 시도하다가 미완성에 끝나버린 그 피에타상이 미켈란젤로에게는 더 큰 메시지가 남겨질 수 있다는 것이죠. 사진으로 좀 보여드리고 싶지만은 이것이 메인 메시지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상상 속에 한번 집에 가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은 성경에서 미완성의 책으로 끝나는 책입니다. 이 non finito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신약의 모든 책들이 그 결말이 분명합니다. 인사로 끝난다든지 그 당시에 그 글들의 그 마무리되는 결론을 맺는 그러한 형태로 끝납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은 뭔가 더 있을 것 같은 여운을 남기면서 미완성의 상태로 결말을 맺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가택 연금을 당한 상태로 찾아오는 이들을 맞이하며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이른바 소그룹 성경 공부의 사역을 하는 중에 사도행전이 끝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사도행전 27장부터 28장 전반부까지 사도 바울은 가이사랴에서 로마에 이르는 항해를 합니다. 그 항해는 생명을 잃을 수 있는 위험한 항해였습니다. 유라굴로 폭풍을 만났고 파선했고 모두가 다 죽을 수 있는 매우 위험한 항해에서 겨우 살아남아 로마까지 이르렀습니다. 생명을 겨우 건진 그러한 항해로 도착한 로마라면 이제 로마에서는 어떤 다이나믹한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펼쳐질 것을 우리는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기대와 달리 사도행전 28장의 바울의 로마의 사역은 매우 조용하고 정적이고 또 수동적인 형태로 나타납니다.
로마 유명한 길을 마차로 다니면서 두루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는 갇혀 있습니다. 찾아오는 사람만 만날 수 있습니다. 수동적인 것이죠. 매우 조용하고 정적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예루살렘에 오순절 성령이 임하시고 베드로가 설교했을 때 3,000명씩 돌아오는 그런 역동적인 모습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한 명, 두 명, 서너 명 사람들이 찾아올 때마다 때로는 1대1로, 때로는 소그룹으로 바울은 하나님 나라와 복음의 설명을 할 수 있었을 뿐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과연 복음이 온 세상에 과연 전해질 수 있을까? 라고 의문이 던질 정도로 매우 조용하고 그리고 정적인 사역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이러한 사역을 통해서 로마 제국이 뒤집어졌고 온 세상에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것이죠. 사도행전 28장이 왜 이러한 현재 진행형의 상태로, 미완성의 상태로 끝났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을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은 끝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은 계속해서 쓰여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두 구절을 함께 보십시오. 30절, 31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울은 2년 동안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신에게 찾아오는 모든 사람을 맞아들여 어떠한 방해도 받지 않고 담대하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을 가르쳤습니다. 사도 바울은 바울에 대한 위인전이 아닙니다. 만일 바울에 대한 기록을 남기려고 했다는 책이었다면 그가 마지막을 어떻게 보냈는지를 끝까지 기록했을 것입니다. 역사가들에 의하면 정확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지만 가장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은 바울이 28장 이후에 풀려나서 스페인과 몇몇 곳을 다니며 사역하다가 AD 67년에 다시 체포되어 로마에 와서 네로에 의해서 순교했다는 것이 가장 받아들여지는 그러한 설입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은 바울의 순교 기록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찾아오는 사람들을 맞이하여 하나님 나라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하다가 끝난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이 절정에 이르렀을 때, 어쩌면 바울의 사역의 절정에 이르렀을 때, 내가 로마에서도 가이사 앞에서도 나에 대해 증언하여 하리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그 로마에서 전 세계 그 당시에 중심이었던 로마에서 바울의 사역이 얼마나 능력 있게 증거되었는지에 대한 기록을 우리는 좀 기대할 수 있는데, 소그룹 성경 공부하다 끝난 거예요. 미완성의 상태로 끝난 것 같은 아쉬움이 듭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의 절정에 이르렀을 때 바울에게 대한 초점보다는 하나님 나라와 그 복음에 초점을 두는 것으로 사도행전은 끝나고 있다는 것이죠. 또한 사도행전은 과거의 역사가 아니라, 과거의 책이 아니라 미래를 향하여 열려져 있는 책입니다. 오픈 엔딩입니다. 미래의 성도들 곧 우리들을 이 사도행전의 주인공으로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찾아오는 사람들을 맞이해서 1대1로 때로는 소그룹으로 성경 공부하고 있는 바로 그 일들이 사도행전의 역사였다면, 오늘 우리가 함께 1대1로 성도들을 양육하고 믿지 않는 영혼들을 양육하고 그리고 소수의 사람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선교지에 찾아가서 소그룹으로 성경 공부로 나누고, 이 모든 것들이 다 사도행전에 이어지는 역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30여 년 동안 온누리교회 비전을 이끌어왔던 단어가 사도행전적 교회, 곧 사도행전 29장 Acts 29이라는 비전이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온누리교회가 사도행전 29장, 사도행전 29장 그러니까 온누리교회 2단이라고, 사도행전 28장밖에 없는데 29장이라고 우긴다고. 참 속 터지는 분들입니다. 네. 사도행전 29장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에 28장이 이렇게 끝나는 이유는 바로 오늘 우리의 사역이 사도행전적 역사로 계속 이어져야 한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우리가 사도행전 29장에 쓰임받는 교회에 쓰임받는 성도가 되기 위하여 기억해야 될 중요한 교훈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의 승리입니다. 사도행전의 마지막은 말씀의 승리로 끝납니다. 31절에 보면 바울이 어떠한 방해도 받지 않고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선포하고 가르쳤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방해도 받지 않고, 이것은 바울의 승리가 아니라 말씀의 승리입니다. 바울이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방해를 받지 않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한 세력, 어떠한 방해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승리입니다.
말씀이 전해지는 일은 때로 사역자의 입은 막아도 발은 붙잡아도 하나님의 말씀은 퍼져나간다는 거예요. 사도행전에서 틈틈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점 퍼져나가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몇 구절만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6장 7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 널리 퍼져나갔으며 이로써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의 수도 많이 늘었고 더욱이 수많은 제사장들도 이 믿음에 순종하게 됐습니다. 12장 24절 시작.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점점 널리 퍼져서 믿는 사람이 더욱 늘어나게 됐습니다. 또 13장 49절 시작. 그리하여 주의 말씀이 그 지방 전체에 두루 퍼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퍼져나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점점 널리 퍼졌습니다. 그리하여 주의 말씀이 두루 퍼졌습니다. 이 접속사를 보면 이렇게 해서, 그러나, 그리하여, 이것은 어떠한 상황이든지 때로는 말씀이 방해되는 그런 환경이 있을지라도 복음은 그것을 넘어서 그 지방 전체에 두루 퍼졌습니다. 사람들이 말씀을 전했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그 표현의 방법에 주목해야 합니다. 주의 말씀이 퍼져나갔다. 주의 말씀이 인격적인 주체로서 표현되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이 말씀을 전했다라고 하지 않고 주의 말씀이 사람들을 통해서 퍼져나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조차도 반입되는 것을 금지했던 중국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전 세계 최고 많은 기독교인들이 있는 나라가 되었어요. 몇 년 전에 북경에서 가정교회 지도자 중 한 사람, 10대 가정교회 중에 한 지도자를 만났을 때 본인들이 확인될 수 있는, 확인 안 된 분도 분명히 많다. 확인될 수 있는 분들만 가정교회 3자교회 합쳐서 1억 2천만 명이라는 거예요. 2020년대에는 2억 명 정도가 될 것이라. 세계 최도의 기독교 국가예요. 선교사도 가장 많이 파송하는 국가가 됐어요. 성경을 못 들어오게 막으려고 했던 나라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보십시오. 볼테르라고 하는 사람은 성경이 자기가 살던 그 세기에 성경은 다 지구상에서 종족을 감출 거라고 그렇게 막말을 하고 다녔죠. 후에 역사를 보면 그가 살던 집이 성경을 찍어내는 공장이 돼서 전 유럽의 성경이 보급되는 장소가 되어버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막을 세력은 세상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승리한다. 사도행전 마지막 구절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줘요. 어떠한 방해도 받지 않고.
유대의 산헤드린 공회의 세력도 로마의 정치 세력도 그 누구도 말씀의 확산은 막지 못했습니다. 그것을 확신할 때, 그 말씀의 능력을 의지할 때 사도행전 29장의 역사는 쓰여지는 거예요. 두 번째로 하나님의 섭리의 위대함입니다. 31절엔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울이 어떠한 방해도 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담대하게 하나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였다. 그래서 바울의 위대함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의 위대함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바울의 담대함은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선천적으로 배짱 있고 용기 있어서 이 담대함이 나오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모든 상황을 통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내다볼 수 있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담대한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그분의 뜻을 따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 선을 이루는 줄 압니다. 담대함은 넓은 시야에서 오는 것입니다. 울창한 숲을 지나는 사람이 두려울 수 있습니다. 내가 제대로 된 길을 가고 있는가? 사람들의 두려움은 언제 오는 것입니까? 길을 잃었다고 생각할 때 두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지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 지도를 보고 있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앞이 잘 보이지 않아도 길이 아닌 것 같아도 이 상황을 넘어가고 있는 방향을 알고 길을 알 수 있는 것은 지도를 보는 거예요. 우리의 시각은 바로 앞밖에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 넓은 숲을 보지 못해요. 지도를 보면 우리는 담대하게 그 길을 갈 수가 있는 것이죠. 믿음은 하나님의 영적 지도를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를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내가 처한 상황은 앞이 보이지 않는 절벽과 같고 그리고 미로와 같은 길을 걸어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영적 지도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사람은 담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답답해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바울은 실제로 빌립보에서 어떤 고백을 했습니까? 빌립보서가 쓰여진 시점에 바로 바울이 이 시점에 로마에서 가택 연금 상태에 갇혀 있을 때 그가 쓴 글 아니겠습니까? 그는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15절에서 이런 고백을 남겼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이여, 내가 당한 일이 오히려 복음의 진보를 가져온 일을 여러분이 알기를 원합니다. 내가 이렇게 사슬에 매인 것이 온 친위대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분명히 드러나게 돼 많은 형제들의 매임으로 인해서 주를 신뢰함으로 두려움 없이 더욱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자신이 당한 일이, 자신이 갇힌 일이 오히려 복음의 진보가 되었다.
또한 복음의 진보를 이뤘을 뿐만 아니라 복음의 확장을 이뤘을 뿐만 아니라 그 복음이 더욱 풍성하게 이해되는데 이 바울의 이 기간이 쓰여졌습니다. 바울이 이 기간 동안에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와 같은 서신서들을 썼죠. 그러한 서신서들, 소위 바울의 옥중서신이라고 하는 그 서신서들이 없었다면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비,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하나님의 계획, 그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깨달았겠습니까? 바울이 로마에 가서 갇히지 않고 두루 다니며 사역할 수 있었다면 어쩌면 이런 신약의 많은 부분은 쓰여지지 않을 수도 있었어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우시는 하나님. 바울이 갇힌 자가 되었지만 하나님의 섭리는 그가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때에 더 많은 일을 하나님은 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셋째로 하나님의 능력의 완전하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28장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의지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바울을 통해서 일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울을 의지하여 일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사역자들이 때로 교만에 빠지고 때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쓰임받지 못하는 이유는 순간 착각과 교만에 빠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의지하신다. 아니요, 하나님은 어느 누구도 의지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가장 위대한 사도요, 가장 능력 있는 일꾼이었던 사도 바울을 왜 가두어 놓으십니까? 그렇게 유능한 사람은 풀어서 두루 다니게 하셔야죠. 그런데 하나님은 바울을 가두어 놓으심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를 미완성의 상태로, 불완전의 상태로, 연약함의 상태로 그를 가두어 놓으심으로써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오히려 드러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고린도후서에서도 바울이 자신의 육체의 질병을 가지고 기도했지 않습니까? 그럴 때 하나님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가 약한 데서 강하여짐이라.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되게 하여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갇혀 있습니다. 다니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사람들을 그런 만남으로 사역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문을 두드리고 찾아올 때마다 바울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했을 것입니다. 나는 비록 갇혀있지만 하나님은 갇혀있는 분이 아니시구나. 하나님은 때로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을 갇히게 하심으로 더 위대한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가 시위대 때 갇혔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기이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예레미야가 갇혀 있을 때 무엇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통해 그가 상상할 수 없는 더 놀라운 일을 이루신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들은 연약합니다. 우리들은 불완전합니다. 우리들은 미완성의 인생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완전한 사람이 아니라 자신이 완전하지 않다는 걸 뼈저리게 깨닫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완전하신 능력을 날마다 의지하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때로 성령 충만하다고 하면서 자기가 완전한 줄 착각하고 자기 안에 갇혀서 자기를 의지하는 그런 모습을 성령 충만이라고 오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성령 충만은 우리는 언제나 미완성의 인생이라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철저히 깨닫는 거예요. 우리는 미완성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미완성의 인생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의지하는 것, 이것이 사도행전적인 영성이요 성령 충만한 인생입니다. 예수님은 미완성의 인생들을 많이 사용하셨죠. 사람들에게 때로 죄인이라고 버림받았던 세리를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성격 급한 베드로와 같은 인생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맡기고 승천하셨어요. 여러분, 베드로가 성령 충만했을 때 그 성격이 완전히 변했을까요? 그러지 않습니다. 여전히 그에게도 옛 육신의 모습이 여전히 부분적으로 있습니다. 미완성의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들에게 복음을 맡기셨어요. 이것은 만들어진 이야기지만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가브리엘은 이 헤럴드 천사의 소식을 전하는 천사죠. 가브리엘 천사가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셨을 때 천국에서 인터뷰를 했다 그래요. 예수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지상에서 행하신 그 사랑과 은혜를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습니까? 아니, 아직은 모르지. 내가 베드로와 소수의 제자들에게 부탁해 놓았어. 가브리엘 천사가 깜짝 놀랍니다. 아니, 그 베드로를 믿으신단 말입니까? 그 밖에 대책은 없습니까? 그 밖에 대책은 없어. 나는 그들을 믿고 있다네. 그런 스토리예요. 만들어진 누가 상상 속에 만든 이야기지만 매우 의미심장한 이야기죠.
불완전해 보고 미완성 같은 인생들을 여전히 기대하시고 그들을 통해 복음이 온 세상에 전해지기를 기대하고 계시는 주님. 주님의 기대는 지금도 역사되고 있어요. 주님이 함께 중보기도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성령님이 오셔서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의 역사는 우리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보이는 역사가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미완성이지만 완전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 역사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역사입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을 대적하는 세력은 언제나 존재했어요. 구약부터 신약까지 모든 역사가 보여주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대적하는 세력은 세상에 존재한다는 거예요. 바울의 여정을 대적한 것은 보이는 사람들 같지만 실상은 그들 통해 일하는 사단의 세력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한 겁니다. 바울을 대적한 것 같지만 하나님을 대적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한 것이요, 하나님의 섭리를 훼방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능력을 불신하게 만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대반전을 일으키십니다. 사역자들의 입은 막고 발은 붙잡아도 하나님의 말씀은 막을 수 없습니다. 때로 불리한 상황, 열악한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바꾸어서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 가시며 하나님의 완전하신 능력을 보여주십니다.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바라볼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계속해서 이 미완성의 인생들을 통해 하나님은 계속해서 사도행전 29장의 역사를 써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때로 위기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연약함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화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미완성은 아름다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